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도 또 오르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빠르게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코스닥은 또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엄청나게 급등했다 이렇게 말하긴 어렵지만, 하지만 장 초반에 비해서 오르고 마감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때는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그 모든 걸 회복하고 끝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상승과 하락 종목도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의 체감지수는 그냥 보통에서 살짝 플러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올랐습니다. 이제는 좀 쉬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그럴 생각이 없다네요. 누가요? 바로 외국인이요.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선물, 그 다음에 현물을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결국은 이천오백에 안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 상승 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만 매도, 외국인 삼백억 매수, 기관 천삼백억 매수, 연기금 천이백억 매수. 연기금이 오늘 완전 쓸어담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 연기금 오늘 무엇을 샀는가? 엘지엔솔, 삼성전자, 셀트리온, 엘지화학, 현대차, 이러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연기금이 엘지엔솔을 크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아마도 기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 엘지엔솔 지속적으로 최고가를 갱신하며 계속 쭉쭉쭉 올라오고 있죠. 어디까지 올라갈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엔비디아가 우리 실적 나빠요 이렇게 말하면서 반도체 관련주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 영향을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반도체 기업이 하락을 했는데 그 와중에 빨간불을 켰다는 게 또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소프트뱅크가 사상 최대 적자를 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 투심이 매우 나빴다고 합니다. 오늘의 환율은 천삼백사 점 육 원으로 소폭 하락. 아시아 증시는 일본은 크게 하락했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상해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항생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미국 선물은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씨피아이를 현재 눈치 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의 선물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큰 선물 매수가 나왔습니다. 오천억 매수. 점심때까지는 매도를 하다가 갑자기 크게 늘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옵션은 콜옵션과 풋옵션 전부 다 눈치 보기를 나타냈습니다. 오늘의 쇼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한국항공우주, 고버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씨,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이치와이티씨, 엘지이노텍, 금양, 현대에너지솔루션, 코스닥 인버스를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은 씨제이제일제당, 삼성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셀트리온, 네이버, 포스코케미칼, 기아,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은 카카오, 셀트리온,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엔씨소프트, 삼성에스디아이, 하이브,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합니다. 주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글로벌 언팩 행사가 개최가 됩니다. 다음으로 목요일에는 일본 증시가 휴장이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옵션 만기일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그리고 이차전지. 자, 오늘 게임주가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일단 이런 뉴스가 있었죠. 엔씨소프트 그리고 아마존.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마존이요. 이 두 개 기업이 티엘이라는 게임을 글로벌 서비스 협업을 하겠다, 이러한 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엔씨소프트 육 퍼센트나 급등했고 그 다음에 모비릭스 육 퍼센트나 상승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맥스 칠 퍼센트 상승, 위메이드 플레이 육 점 삼 퍼센트 상승. 최근 들어 게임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네요. 다음으로 이차전지가 쭉쭉쭉 올라갑니다. 아이알에이 법안, 미국에서 친환경에 관련된 그 법안이죠. 그 법안에서 중국산 배터리를 이용하면은 보조금을 제외하겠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며 한국 배터리가 수혜를 본다, 이러한 생각이 나왔다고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삼 퍼센트 상승, 엘지엔솔 이 점 삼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 사 퍼센트 상승, 포스코케미칼 오 퍼센트 상승. 참고로 포스코 그룹주는 아르헨티나 염호의 리튬 생산에 가속도를 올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켐트록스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코스모 신소재 오 점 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반도체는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전망 하향 조정에 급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육만 전자는 지켰네요. 일 점 삼 퍼센트 하락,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퍼센트 하락. 임플란트 관련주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덴티움 삼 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오늘 무려 구 퍼센트나 급등, 그리고 레이 사 점 팔 퍼센트 올라갑니다. 임플란트 관련주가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오늘 또 좋았습니다. 미중 갈등 심화 소식에 유니온 머티리얼 십오 퍼센트 상승, 유니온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교육 관련주가 오늘 급락했습니다. 얼마 전에 되게 시끄러웠죠. 만 오 세도 이제 입학을 한다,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그게 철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메가스터디 교육 육 점 삼 퍼센트 하락, 애니 능률 이 점 팔 퍼센트 하락. 그리고 오늘 폭우가 오면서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현대리바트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벽산 오 퍼센트 하락. 그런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보자면은 이 부동산 대책이 엄청 오랫동안 미뤄지는 게 아니겠죠. 그리고 이게 문제가 생겨서 미뤄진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 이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면 다시 또 되돌아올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혜 관련주가 오늘 완전 불타올랐습니다. 기록적 폭우에 움직인 주식이 정말 많은데요. 특수건설 삼 점 팔 퍼센트 상승, 인선 이엔티 칠 퍼센트 상승. 하지만 정말 아쉬운 거는 윗꼬리 음봉이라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코엔텍 이 퍼센트 상승, 한국주철관 사 퍼센트 상승, 케이카 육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렌터카 삼 점 팔 퍼센트 상승. 그래서 위 기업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그 반면 손해보험 관련주는 나쁜 흐름을 나타냈겠죠. 침수 피해 때문에 이러한 부담감이 커질 거다, 이런 생각에 흥국화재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디비손보 일 점 팔 퍼센트 하락. 그리고 비가 오면은 동물들의 방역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 이글베 삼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비가 오면서 증권사 한 곳이 먹통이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금융지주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합니다. 그리고 식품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 오늘 팔 점 육 퍼센트나 급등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이렇게 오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매출이죠, 매출. 이 분기 실적이 대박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롯데제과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 오리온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호실적 소식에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오늘 대한통운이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육 점 오 퍼센트 상승, 호실적이 상승을 했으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나 잘 나왔다고 합니다. 다만 에스케이바사 오늘 급락했습니다. 육 퍼센트나 하락. 노바백스 실적 쇼크 영향에 주가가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우주항공 관련주인 한국항공우주 오늘 팔 퍼센트나 급락합니다.
거래량 실린 음봉이라서 살짝 걱정이 되긴 하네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사십이 퍼센트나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인 현대에너지솔루션 구 점 구 퍼센트나 하락합니다. 고점에서 큰 하락을 한 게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신규 상장주인 에이치와이티씨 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거래가 마감되었습니다. 공모가가 만 오천 원이니까 이거는 수수료 빼고 나면은 거의 남는 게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아쉬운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